중국 춘추시대에는 작은 나라를 포함해서 대략 100개 이상 있었다. 전쟁 때문에 내가 월나라 사람인지 초나라 사람인지 별 관심이 없었다. 오로지 관심은 딱 두 가지였다. 하나는 시도 때도 없이 군대로 끌려간다는 것이다. 둘은 집에 곡식만 있으면 군량으로 뺏어가는데 어찌할 도리가 없는 것이다. 이때 정나라의 천재소년이라고 이름이 났던 우치가 한나의 꾀를 내었다. 우치는 인절미를 먹다가 남겨둔 후 다시 떡을 먹으려 하자 겉이 딱딱해져서 그 부분을 잘라내서 먹었던 것에서 꾀를 낸 것이다. 누구나 인절미를 만드는 방법은 똑같았다. 하지만 우치는 인절미를 벽돌 모양으로 만들었다. 그리고는 빨리 굳으라고 이웃집과 경계선에 벽돌떡으로 담을 쌓았다. 하루가 지나자 먼지가 떡을 덮어서 색깔은 거무틱틱해졌고 떡은 단단해졌다. 그렇게 담은 쌓은 떡은 필요할 때마다 한 장씩 가져다 먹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곡식을 뺏으러 관리들이 들이닥쳤다. 집안 곳곳을 뒤져도 곡식 알갱이 하나 보이지 않자 관리들은 가난하게 산다며 그냥 돌아갔다. 우치의 현명함에 식량을 뺏기지 않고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었던 것이다. 혹시 여유가 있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